두 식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정했대요. 즉 A 세모 B 하면은 A, B를 곱해주는 의미고 A 별 B 하면은 이를 곱해준 다음에 A의 제곱에다가 B를 곱해주는 문제래요. 그러면은 이거를 먼저 바로 여기다가 적용해 볼게요. 첫 번째 거 보면은 세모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두 개를 곱한 거죠. 그게 지금 이게 나온 거니까 A를 구하려면은 오른쪽 항에서 삼 엑스 제곱을 나누면 되겠어요. 그러면은 십이 엑스 사승 와이 사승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고치면 분모로 가겠죠? 이렇게 되네요. 약분해줄 수 있는 거 약분해 줄게요. 삼, 일은 사, 삼, 사, 십이, 엑스제곱 약분하면요. 엑스제곱만 남네요. 따라서 사, 엑스제곱, 와이 사승 이게 A래요. A 먼저 구했네요. 그럼 이번엔 B 구해볼게요. B는 곱하기로 이루어져 있죠. 그러면은 아까 곱하기로 이루어져 있을 때는 앞에다가 이 곱한 다음에 첫 번째 거를 제곱한 거에다가 뒤 거 B를 곱하면 됩니다. 요거를 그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? 앞에다가 먼저 이 곱해주고요. 그 다음에 첫 번째 거를 제곱해주래요. 그러면은 이와이를 제곱해주면 되겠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그대로 적어주세요. B. 이게 지금 십팔 엑스제곱 와이 세제곱 되는 거래요. 그러면은 지금 여기 제곱 먼저 계산해 줄게요. 그러면은 사 와이 제곱 맞죠? 앞에다가 이 그대로 곱해주고 뒤에 b도 그대로 곱해주고 이게 십팔 엑스제곱 와이 삼승이래요. 정리해 줄게요. 팔 와이 제곱 b는 십팔 엑스제곱 와이 삼승이래요. 그러면은 b를 구하려면은 양변을 팔 와이 제곱으로 나누어주면 되겠죠? 십팔 엑스제곱 와이 세제곱 곱하기 팔 와이 제곱 분의 일, 이게 b래요. 약분할 수 있는 것끼리 약분할게요. 이, 사, 팔, 이, 구, 십팔, 와이제곱 약분하면요. 와이 일승만 남네요. 정리하면은요. b는 사분의 구에다가 분모에는 이제 더 이상 뭐 없죠? 분자에 x제곱 와이 일승, 이게 바로 b입니다. 근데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하는 것은 삼 에이 제곱 나누기 사 비래요.
역시 계산해 줘 볼게요. 먼저 a제곱 먼저 구해볼게요. a제곱. a제곱은 사 엑스제곱 y 사승의 제곱 맞나요? 여기에 삼 그대로 곱해줄게요. 그러면은 요 괄호 먼저 계산해 줄게요. 사, 사, 십육, x의 사승, y의 팔승. 앞에 삼 그대로 곱해주고요. 그러면 사십팔, x 사승, y의 팔승. 여기에 나누기 사 비를 하는 거죠. 사, b는 사분의 구, x제곱 y였으니까 그대로 적어줄게요. 이렇게네요. 그러면은 사, 사 약분 되겠네요. 그리고 곱하기로 고쳐주는 식으로 바꿀게요. 사십팔, x 사승, y 팔승 곱하기 전부 다 분모로 가겠죠. 구, x제곱 y. 그러면 상수는 삼으로 약분되겠네요. 삼, 삼, 구, 삼, 일은 삼, 삼, 육, 십팔. x한끼리도 약분이 되고요. y한끼리도 약분이 되네요. 정리해주면요. 삼분의 십육, x제곱, y의 칠승입니다.